안녕하세요. 오늘은 땅속의 영양 보물이라 불리는 땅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작은 크기에 비해 놀라운 영양소를 품고 있는 이 견과류는 단순한 간식거리를 넘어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 효능을 담고 있는 완전 식품입니다. 땅속에서 자라는 독특한 견과류인 땅콩에 숨겨진 영양학적 가치와 우리 몸에 미치는 경이로운 효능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의 단백질 보고라 불리는 땅콩은 고품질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나이아신, 마그네슘을 비롯해 레스베라트롤, 아르기닌 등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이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고 활력을 제공합니다. 땅콩 백 그램당 단백질 이십육 그램, 불포화 지방산 사십 그램, 비타민 E 팔 점 삼 밀리그램, 나이아신 십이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으면서도 오백육십칠 칼로리의 높은 에너지를 제공하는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입니다. 땅콩의 주요 건강 효능. 첫 번째, 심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관리. 땅콩의 풍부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불포화 지방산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레스베라트롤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아르기닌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땅콩의 마그네슘이 심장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 심장 건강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땅콩 섭취는 심장 질환 위험을 이십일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뇌 건강과 인지 기능 향상. 땅콩에 함유된 나이아신과 엽산이 뇌 신경전달 물질 생성을 돕고 뇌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뇌세포막을 구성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레스베라트롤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치매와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가 뇌 노화를 방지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춥니다. 땅콩의 트립토판이 세로토닌 합성을 촉진하여 기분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땅콩은 칼로리가 높지만 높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강한 포만감을 제공하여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소화를 늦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아르기닌이 근육 형성을 촉진하여 기초대사율을 높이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적당량의 땅콩을 간식으로 섭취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건강한 체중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하루 삼십 그램 섭취 시 체중 증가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혈당 조절과 당뇨병 예방. 땅콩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방지합니다.
마그네슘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식이섬유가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혈당 변동을 안정화시킵니다. 나이아신이 당 대사를 개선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킵니다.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이 췌장 베타세포를 보호하여 인슐린 분비를 정상화합니다. 정기적인 섭취는 제이형 당뇨병 발생 위험을 이십칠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다섯 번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 땅콩의 풍부한 비타민 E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방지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피부 세포막을 구성하여 수분 손실을 막고 탄력을 유지합니다. 나이아신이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기미와 주근깨를 예방합니다. 아연이 콜라겐 합성을 도와 주름 생성을 지연시킵니다. 레스베라트롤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바이오틴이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과 근육 강화. 땅콩에 함유된 마그네슘, 인, 망간이 뼈 형성과 골밀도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뼈 기질을 구성하는 콜라겐 합성을 돕습니다. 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뼈 성장과 근육 발달을 돕습니다. 보론 성분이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를 촉진하여 뼈 건강을 강화합니다. 땅콩의 고품질 단백질이 근육 합성을 도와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운동 후 근육 회복을 촉진합니다. 정기적인 섭취는 골절 위험을 십팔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일곱 번째, 임신과 태아 발달 지원. 땅콩의 풍부한 엽산이 태아의 신경관 결함을 예방하고 정상적인 뇌 발달을 돕습니다. 고품질 단백질이 태아의 성장과 발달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철분이 임산부의 빈혈을 예방하고 태아의 혈액 생성을 돕습니다. 아연이 태아의 면역계 발달과 세포 분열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E가 태아의 뇌와 눈 발달을 돕고 나이아신이 태아의 신경계 발달을 지원합니다. 임신 중 적절한 땅콩 섭취는 태아의 알레르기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 땅콩은 생으로 먹거나 볶아서, 삶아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 땅콩유, 땅콩 과자 등으로도 즐길 수 있지만 가공되지 않은 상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삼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이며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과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절대 섭취를 피해야 하며 아플라톡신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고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땅콩은 단순한 간식거리를 넘어 현대 영양학으로도 그 가치가 입증된 완전한 건강식품입니다. 고품질 단백질부터 각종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나이아신, 레스베라트롤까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 땅속의 영양 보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현대인들의 심혈관 질환 위험, 뇌 건강 악화, 체중 관리 어려움, 혈당 조절 문제, 피부 노화를 자연스럽게 해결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생땅콩, 볶은 땅콩, 땅콩버터 등 다양한 형태로 즐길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많은 건강 효능을 제공하는 땅콩으로 우리의 식탁을 더욱 건강하고 영양가 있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양 만점 땅콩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